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이너김의 데일리톡 11시 생방 마감 방송입니다. 자, 여러분, 중국 공산당이 자행하고 있는 일대일로 그리고 동북공정. 자, 중국 공산당은 이 일대일로가 혜민의 떡이다, 전 세계인에게 아주 은혜를 베푸는 떡이라고 사기를 치고 있지만 이것이 바로 전 세계에 침략하고 있는 하이브리드 전쟁이다. 자, 그리고 동북공정을 계속 추진하고 있죠. 동북공정은 이 동아시아 전체가 자기네 땅이다, 이런 사기를 치는 건데 이것도 하나의 하이브리드 전쟁이다. 자, 하이브리드 전쟁이 뭐냐? 용어의 정의를 보면 이 하이브리드란 말이 있습니다. 브리드, 하이브리드. 자, 이거는 그냥 고상하게 얘기하면은 뭐 다양한 에너지를 사용하는 뭐 이런 뜻이 되죠. 뭐 하이브리드 카 그러면은 막 휘발유로 막 달리다가 갑자기 휘발유가 떨어지면은 그 충전돼 있는 배터리로 이제 이렇게 차 가는 거를 우리는 가장 쉽게 하이브리드 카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하이브리드라는 원어는 잡식이라는 뜻입니다. 잡식. 야, 우리 이제 쉽게 말하면은 이 동물 중에서 말입니다. 하이브리드 동물이 있습니다. 예. 가장 대표적인 게 인간이죠. 인간은 고기도 먹고 식물도 먹고 다 먹습니다. 이게 하이브리드죠. 예. 자, 그리고 곰 같은 경우에도 동물도 먹고 식물도 먹고 다 먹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호랑이나 뭐 사자 이런 것들은 그냥 동물 육식만 하죠. 예, 보통 이 동물들이 그렇죠. 소도 육식은 안 하고 그냥 풀만 뜯어 먹죠. 자, 그런데 이 전쟁에 있어서도 war, hybrid war, 이 잡식성 전쟁이라는 거죠. 자, hybrid war. Hybrid war를 너무 잘 정리해 놓은 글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한번 읽어보십시오. 여기 지금 안 보이시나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하이브리드 워, 하이브리드 전쟁이라는 거는 선전포고도 안 해요. 선전포고도 안 하고 정치, 경제, 정부, 기타, 뭐 사회, 문화 다죠. 군사적 조치를 현지 주민의 항의와 잠재력과 결합해서 비정치적인 군사행동이다.
자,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어마어마한 데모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게 정말 자기가 필요해서 하는 데모도 있어요. 그러나 그 뒤에 북한과 중국이 있는 데모가 분명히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중국이 대한민국 국민들을 들었다 놨다 하면서 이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을 했는데 그때 그 비용의 거의 대다수를 중국 공산당이 대고요. 그리고 중국에서 우리나라에 와 있는 유학생들이라든지 중국인들을 대거 동원해서 이 하이브리드 워를 치러가지고 결국 중국 공산당에 의해서 박근혜 대통령이 사기 탄핵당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에 영혼이 없는 정치인들, 아니면 뭐 영혼이 있어도 확실한 빨갱이 정치인들과 함께 중국 공산당이 공작을 벌인 것이 바로 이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이라는 하이브리드 워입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런 좌파 정권을 세웠습니다. 자, 요즘 세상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문재인 정권을 보면은 중국에 가서 직접 얘기했지 않습니까? 중국은 높은 산봉우리, 우리는 작은 산. 중국몽을 함께 꾸겠습니다. 왜? 중국 공산당이 세운 정권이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생각하기 나름이에요. 근데 저는 그렇게 확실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자, 이 하이브리드 워라는 게 바로 여러 가지 공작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다 이거죠. 자, 그리고 지금 아주 치열하게 치러지고 있는 하이브리드 워가 바로 이 우크라이나 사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 지금 뭐 러시아가 하이브리드 워를 가장 강력하게 치르고 있죠. 그게 바로 우크라이나 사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자, 우크라이나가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우크라이나가 가지고 있던 땅을 그냥 소련이 뺏으면은, 러시아가 뺏으면 국제사회에서 제재를 받거나 욕을 먹거나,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안에 사는 그 러시아계 사람들을 돈을 주거나 매수하거나 뭐 꼬드기거나 뭐 해서 이 반란을 일으키게 만들고, 그리고 우크라이나 정치인 중에서 <clears throat> 돈으로 매수되는 그런 자들을 동원해가지고 이 반우크라이나 활동, 데모, 시위를 하게 만들어서 거기를 사실 무법 통치 지역이 되도록 만드는 겁니다. 우리나라 쉽게 말하면 광주 5.18 사태하고 똑같은 거죠. 그렇게 지금 일으킨 데가 우크라이나의 돈바스 지역이죠.
자, 그래서 러시아는 총 한 방 쏘지 않고 우크라이나 앞에 어마어마하게 13만 병력을 배치해 놓고 우크라이나 정부를 협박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크라이나 정권이 친러 정권으로 바뀔 수 있도록 공작을 하는데 이미 많은 것을 얻었어요. EU를 협박해서, EU를 엄청나게 협박해서 이 가스 공급 차단하겠다 이러면서 EU 꼼짝 못하게 만들었고요. 사이버 해킹을 통해서 우크라이나 정부 홈페이지고 뭐고 전부 다 완전히 먹통으로 만들어 버렸죠. 그래서 또 반군을 만들었고 반군을 만들고 반군에게 다 무기를 무지하게 무제한으로 공급해 줘가지고 이 반우크라이나 이 지역, 돈바스 지역을 완전히 러시아 땅이 사실상 되도록 만들어 버렸죠. 이미 크림반도는 그런 식으로 사기를 쳐서 뺏었습니다. 그런 공작이 대한민국에서 똑같이 일어나고 있다 이거예요. 지금 박근혜 대통령 정부를 쫓아내고 친중 정권을 세웠지 않습니까? 자, 그런 차원에서 이 글을 한번 제 얘기를 들어보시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러시아는 현재 하이브리드 전쟁의 최강국이다. 러시아가 왜 하이브리드 전쟁의 강국이 됐냐면 돈이 없어요. 미국이 어마어마하게 군사무기를 개발하는데 돈이 없어요. 그러니까 돈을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이 전력을 택한 것이 바로 이 하이브리드 전력을 키운 겁니다. 북한도 마찬가지입니다. 북한도 사이버 공작 부대를 무지하게 많이 만들었는데 돈이 없이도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사이버 공작이에요. 자, 이에 맞서기 위해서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폴란드, 스웨덴, 핀란드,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등 9개 나라가 유럽 하이브리드 위협 대응센터를 만들었죠. 그래서 핀란드 헬싱키에 이걸 만들었는데, 이거는 뭐 역시 한 나라가 하는 거보다는 많이 차이가 나요. 한 나라가 주도적으로 해야 이게 힘이 세지지, 이것이 뭐 여러 나라가 합치면 서로 의견이 달라가지고 어렵습니다. 근데 결국 이렇게 2017년도에 이걸 만들었지만은 이미 어떻게 됐습니까? 크림반도 뺏겼죠. 사실상 지금 우크라이나에 이 반러 정부를 쫓아내버리고 코미디안을 대통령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예. 젤렌스키라는 사람은 코미디안이에요. 예. 우크라이나의 대통령 코미디안, 젊고 뭐 얼굴은 잘생겼더라만 하여간 젊은 청년을 우크라이나 대통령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그거를 누가 만들었냐? 그러면 그 젤렌스키라는 사람이 진짜 똑똑해서 대통령이 되냐? 아닙니다.
우크라이나의 철저한 사회주의자, 공산주의자, 러시아를 추종하는 자를 러시아가 키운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연예 기획사를 만들어요. 연예 기획사를 만들어서 그 연예 기획사에서 드라마를 만듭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방송국에서 드라마를 다 만들려면 힘들어요. 그러니까 외주를 주지 않습니까? 외주를 주는데 외주를 받는 회사를 만들어요. 그렇게 해서 젤렌스키를 이 시골 학교 학교 선생으로 이제 출연시켜서 코미디 아니에요. 코미디 프로입니다. 시트콤입니다. 쉽게 말하면. 그렇게 해서 진짜 나라를 위해서 뭐 국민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그런 대통령으로 만들어요. 그래서 이 대통령으로 만들어서 이 프로그램을 재밌게 뭐 코믹하게 만들어서 이걸 수십 번 방송을 하니까 아무 생각 없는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그냥 뿅 가갖고, 야, 저런 사람이 정말 대통령이 돼야 돼. 이 공산주의자, 사회주의자들은 겉으로 볼 때는 너무너무 선하고 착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속에 숨겨있는 심보는 전혀 다른데 그걸 모르고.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우크라이나가 결국 그 철저한 공산주의자가 기획한 대로 그 시트콤 한 프로에 의해서 우크라이나 시민 전체가 아무 생각이 없으니까 그냥 대선이 치러졌고 그 코미디언 젤렌스키가 정말 대통령이 돼버렸어요. 그리고 겉으로는 뭡니까? 겉으로는 국민들이 무서우니까 러시아랑 싸우겠다 하지만 싸울 의향이 전혀 없어요. 왜? 그 젤렌스키를 대통령으로 만든 그 코미디 시트콤 회사의 그 사장, 그 사람이 철저한 공산주의자고 사회주의자고 친러주의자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시트콤을 만들었던 그 뭡니까? 그 영화 기획사가 완전히 뭐 그 사장이 우리나라로 말하면 국정원장 되고 거기에 기획자들이 전부 다 장관 되고 다 해서 우크라이나 자체가 코미디 공화국이 돼버렸어요. 그것도 이 친러 코미디 공화국이 돼버린 겁니다. 자, 이러니까 우크라이나가 그냥 망하는 거예요. 그런데 서방 국가들이 너무 강력하게 제지하니까 빼지를 못했어요. 그렇지만 러시아가 어마어마한 이 기동부대를 집어넣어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협박을 엄청나게 하면서 유럽 국가들에게 니들 여차하면 내가 가스 안 줄 거야, 러시아 가스 안 줄 거야 이러면서 유럽 국가들을 사실상 굴복시켰고요.
그리고 실제 돈바스 지역에다가 엄청난 무장 조직을 만들어서 반군 조직을 만들어서 사실상 그 땅을 뺏어버린 겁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체를 먹지는 못했지만 우크라이나의 상당수를 뺏었고 정권을 뺏었고 이제 서방 진영 말을 안 듣고 러시아 말 듣는 정권으로 이제 또 한번 바꾸는 거죠. 중국이 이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이라는 이 하이브리드 전쟁을 통해서 박근혜 대통령 정권을 몰아내고 문재인 정권을 세웠죠. 자, 그런데 다음 정권은 더 철저한 사회주의자, 공산주의자, 친중주의자를 세우게 되면 완전히 대한민국을 사실상 뭐 무력 점령은 안 하더라도 완전히 이 친중국가, 자기네 이 괴뢰국가로 만들어버리는 거죠. 이것이 바로 하이브리드 전쟁이다 이거예요. 자, 거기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일대일로가 있는 겁니다. 일대일로. 일대일로라는 건 바로 그런 목표로 하는 거예요. 이 뭡니까? 이 해양 세력 중에서 아무 나라도 일대일로에 참여하지 않는데 문재인 정권만 유일하게 일대일로에 참여하기로 했어요. 국민의 의사하고는 상관없죠. 정권을 뺏었으니까 지 맘대로 하는 거죠. 그래서 중국은 지금 일대일로에 대한민국이 종착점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렇게 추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권을 바꿔야 되는 거죠. 자, 이것이 바로 하이브리드 전쟁입니다. 자, 일대일로 뿐만 아니라 동북공정 있죠. 동북공정, 서북공정, 서남공정이 다 있는데 우리나라에 해당되는 동북공정이죠. 고구려가 자기네 땅이다 이거죠. 그렇게 많은 어마어마한 100만 대군이 와서 다 죽고 2,000명밖에 못 살아갔지만은 그래도 자기네 지방정권이라고 거짓말을 하고, 이 한복이 자기네 거고 김치가 자기네 거고 장구가 자기네 거고 이 머리에서 돌리는 상모가 자기네 거고 이런 식으로 자기네 거라는 사기를 계속 치면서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이 엄청나게 이 반발을 하고 있지만 정권이 바뀌어가지고 완전히 종중 정권이 또 들어선다면은 이게 흐지부지 되면서 또 중국에 그냥 넘어갑니다. 그래서 정권 자체를 바꿔야 된다. 이 반중 정권으로, 반공산주의 정권으로 바꾸지 않으면은 그야말로 중국이 하이브리드 전쟁에서 대표적으로 성공한 것이 바로 대한민국이에요. 러시아는 하이브리드 전쟁으로 확실하게 성공한 것이 그루지아라든지 이 뭡니까 이 지금 여기 그루지아도 마찬가지고 뭡니까 젤렌스키가 다스리고 있는 이 나라, 이런 것들이 벌써 이 러시아는 하이브리드 전쟁으로 엄청나게 땅을 확보하고, 그죠? 크림반도를 뺏어 먹었지 않습니까 벌써? 예.
그리고 지금 러시아가 꿈꾸고 있는 이 땅, 이 땅이 이 뭡니까? 예, 진짜 어마어마한 식량이 많이 재배되는 식량 수출국 대국인데 이거를 뺏겠다는 거죠, 결론적으로는. 지금 크림반도만 뺏어갖고는 안 되고 크림반도도 전쟁 총 한 방 안 쏘고 뺏은 겁니다. 이 반군을 이용해가지고, 러시아계 반군을 이용해가지고 주민자치 투표를 만들어서 그냥 뺏어버린 거예요. 우리나라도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좌파들이 공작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연방제 통일을 꿈꾸면서 그 남북의 똑같은 대의원을 뽑아가지고 투표를 통해서 북한 체제를 택할지 남한 체제를 택할지 투표를 하게 되면은 북한은 100% 자기네 표 나오고 우리나라의 좌파들이 찍어주면 그냥 적화통일이 되는 거예요. 전쟁 총 한 방 안 쏘고. 이것이 바로 하이브리드 전쟁이라는 거죠. 이번 3구 대선은 대한민국이 정말 적화통일 되느냐 안 되느냐에 확실한 갈림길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하이브리드 전쟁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북한은 절대로 핵무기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북한이 주장하는 건 뭐냐면은 미국 보고 니들이 먼저 돈을 줘. 우리가 핵 포기할 테니까 미리 돈을 줘. 그럼 우리가 핵 포기할게. 그때 유엔의 그 감시원들이 와서 핵을 감사하고 그때 핵을 폐기할게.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이 공산주의자들은 뭡니까? 돈 받고 나면 땡이에요. 그냥 그걸로. 아, 우리 사정이 있어서 좀 기다려야 돼. 이러면서 또 엉뚱한 말을 하고 말을 뒤집죠. 그래서 6.25 때 그 북한군하고 북한군 대표가 누굽니까? 남일이죠. 그 다음에 이제 중공군 대표는 누굽니까? 팽덕회. 이런 공산주의자들하고 회의를 했던 미군 사령관의 책에 남긴 거를 보면은 공산주의자들하고 회의는 협상이라는 건 불가능하다. 어저께 분명히 사인까지 해놓고 오늘은 다르게 해석한다 이거예요. 니들이 어저께 이만큼 사인했잖아. 나머지 사인합시다 이러면 아, 그거는 달라. 그거 내 뜻이 그런 뜻이 아니고 다른 뜻이야. 이런 식으로 거짓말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북한이 이 핵 폐기하겠다면서 돈과 지원을 싹 받은 다음에 규제를 푼 다음에 이제 유엔 감시원들이 와서 그 핵무기를 폐기하려고 그러면 아, 잠깐 기다려. 아직 준비가 안 됐어. 이러면서 몇 년 질질 끌다가 그냥 돈만 받아먹고 제재만 해제하고 자기들은 계속 그 핵무력을 더 강화한다 이거죠. 미국은 또 그거예요. CVID. 완전히 되돌릴 수 없는 그런 정도로 완전히 핵 포기해야 돈을 주겠다. 지원을 해주겠다. 예, 제재를 풀어주겠다. 이거죠. 절대로 합치점이 없습니다. 북한과 미국이 이 핵협상 절대로 이 합치점이 없다. 그래서 지금 미국이 이제는 그거 다 알기 때문에 이제는 타격으로, 선제 타격으로 간다 이거죠. 북한이 핵무기에 대해서 지금 뭐 미국 국민들에게 북한이 지금 우리 미국의 어마어마한 위협이다, 이렇게 해서 계속 여론조성을 하고 있고, 미국인들 자체가 중국보다 훨씬 더 위험한 나라로 이미 북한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다 요즘은 북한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많은 생물학 무기를 가지고 있는데, 니들 봤지? 국민들, 미국이 이제 미국 정치권에서 국민들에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봤지 않습니까? 중국이 저기 우한 바이러스를 갖고 세계를 이렇게 많이 죽였는데, 북한은 훨씬 더 극렬한 공산주의자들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많은 생물학 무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무슨 짓을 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중국보다 북한이 훨씬 더 위험하다는 지금 계속 이 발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국민들이 지금 미국 국민들이 북한을 때려야 된다는 생각을 거의 뭐 한 70% 이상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생물학 무기로다가 미국을 때릴 수 있다는 위험을 계속 국민들에게 인식시킨다면 거의 국민 대부분이 아, 북한을 때려야 돼, 이런 인식이 확실화될 때 그때 미국은 그냥 사전 타격, 선제 타격을 100% 할 것이다. 자, 근데 북한은 또 이 뭡니까? 이 벼랑끝 전술을 잘해요. 또 강하게 나가면 또 약하게 또 나가죠. 이렇게 밀고 땡기고 하면서 지금 몇십 년을 오면서 결론적으로는 핵무기 개발 안 한다, 안 한다 계속 그러면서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종북주사파 종중 사대주의 정권은 김대중이 뭐라 그랬습니까? 북한은 핵무기 만들 능력도 없고 의지도 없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핵무기 다 만들었잖아요. 그거 내가 책임지겠다 하는데 김대중이 책임졌습니까? 김대중은 죽어버렸죠. 그래서 이 하이브리드 전쟁은 바로 이 북한이나 중국이나 러시아 같은 이 공산국가들이 이 그 나라의 뭡니까? 세력들하고 짜고, 여기 나오지 않습니까? 현지 주민의 항의나 잠재력, 현지 주민의 항의, 저쪽 편이 된다 이거죠. 그리고 잠재력, 걔들이 데모 계속 해준다 이거죠. 그거를 결합해서 그 전투 전쟁을 하지 않고도 땅을 뺏거나 자기들의 목표를 이루는 것이 바로 하이브리드 전쟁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가장 강력한 적, 중국과 러시아와 북한과 마주하고 있는 그런 위험한 시기에 있는데, 위험한 이 전략적, 지정학적 위험한 상황에 있는데, 이 상황에서 미국이 그냥 미군이 철수하게 되면 100% 그냥 바로 적화통일 되는 거죠. 아니면 뭐 중국 공산당의 식민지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머릿속에 붉은 뺑기가 가득 들어있는 좌파들, 공산주의자들은 전혀 그 위험성이라든지 그거에 대한 어떤 위기라든지 이런 걸 얘기하지 않아요. 문재인이 뭐라 그랬습니까? 가장 나쁜 평화가 전쟁보다 낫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럼 비굴하게라도 그냥 북한이 압박을 주면 그냥 항복하고 적화통일 되겠다 이 말 아닙니까? 이 자유라는 거는 피해 대가입니다. 피해 대가 없이 자유를 누릴 수가 없어요. 그냥 문재인이 뭐라 그랬습니까? 가장 비굴한 이 평화가 전쟁보다 낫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거 누가 얘기한 겁니까? 이완용이 일본하고 전쟁하지 말고 그냥 일본에 흡수당해갖고 식민지 되자, 이거 얘기할 때 한 얘기를 문재인이 그대로 가장 비열한 평화가 전쟁보다 낫다 이 얘기를 한 거예요. 문재인하고 똑같은 이완용하고 똑같은 얘기를 한 건데 국민들은 그래도 문재인을 지지해요. 왜? 세뇌가 돼 있으니까. 국민 세뇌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철저한 안보 사상, 안보 교육이 정말 필요한 시점인데 이 좌파들이 언론을 싹 장악했어요. 좌파들이 민노총을 통해서 모든 언론을 싹 장악해가지고 진실의 목소리를 막습니다. 좌파, 공산주의자, 저들은 무조건 진실의 아가리를 틀어 막습니다. 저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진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진실의 목소리를 끊임없이 내야 됩니다. 그리고 수없이 많은 사람을 진실의 목소리로 가리켜야 우리가 적화통일되지 않고 중국의 식민지가 되지 않고 대한민국이 5대 강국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미국이 철수하면 그냥 바로 끝나는 거예요. 바로 하이브리드 전쟁에 의해서 중국의 식민지가 되거나 그게 좀 부담스러우면 중국이 북한에 의해서 적화통일을 시키는 방법을 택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심각한 하이브리드 전쟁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보고 있죠.
우크라이나는 몇 년 전에 크림반도를 뺏겼고 지금 또 돈바스 지역을 사실상 뺏겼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막 공격, 완전히 한꺼번에 쳐들어갈 것처럼 협박을 해가지고 이제 결국은 지금도 친중 정권인데 코미디 정권도 친중 정권인데 이제 코미디 정권을 넘어서 완전히 친러, 러시아에 굴종하는 러시아 식민지 정권이 탄생돼서 러시아의 완전히 변방국가로 전락할 것이다. 사실은요, 우크라이나는 세계적으로 잘 살 수 있는 모든 조건을 다 갖춘 나라예요. 그런데 이 코미디 정권, 친러 정권, 공산주의 정권이 들어서면서, 사회주의 정권이 들어서면서 이제 망가졌고요. 뺏겼고, 뭐 많이 뺏겼고 이미 땅도. 이제 한 번 더 정권이 교체되면 완전히 친러 정권. 러시아가 여러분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까? 철저한 공산주의 국가입니다. 공산 독재죠. 푸틴만큼 독재를 자행하는 자가 어디 있습니까? 지금도 우파 유튜버 중에서 러시아를 계속 빨아주는 사람이 있는데 정신 못 차리는 거예요. 러시아만큼 악당이 없습니다, 지금. 지금 이 유럽에 가스 주는 거를 막아가지고 러시아, 유럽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동사했는데 러시아를 빨아준다? 정말 정신없는 거죠. 그 우파도 아닙니다, 그런 사람은. 러시아를 계속 빨아주는 방송을 하는 사람, 여러분 우파 유튜버라면서 그런 사람 보셨죠? 러시아, 중국, 북한, 이란, 베네수엘라, 이거는 진짜 이 자들은 아주 악랄한 자들이고 공산주의자들이고 사회주의자들이고 그리고 불량국가입니다. 이런 국가를 빨아주는 자들은 두말할 필요 없이 우파가 아니에요. 좌파입니다. 공산주의자예요. 사회주의자예요. 그렇게 우파인 척 하다가 그렇게 노선을 살짝 바꾸면서 어떻게 됩니까? 좌파를 선전해주면서 진짜 우파들이 좌파로 넘어가게 만들죠. 여러분 다 아시죠? 정규재, 그 다음 또 누굽니까? 그 조갑제 같은 사람, 우파의 대표적인 논객처럼 떠들다가 결국 뭐라 그래요? 부정선거 없다. 광주에 북괴군 안 왔다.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을 그냥 말아 삼키는 자들 아닙니까? 그래서 진짜 우파인지 좌파인지는 간단합니다. 부정선거 없다. 그 다음에 광주에 북괴군 안 왔다. 그리고 중국, 북한, 러시아, 이란, 베네수엘라를 좋게 포장해 주는 자들은 두말할 필요 없이 겉모습은 우파고 애국 보수지만 사실상은 사회주의자, 공산주의자다. 이런 생각을 안 한다면 정말 심각한 문제가 있다. 이거를 우리가 좀 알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에요. 자, 여러분, 대한민국이 지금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반드시 이겨서 좌파들이 더 이상 대한민국에 준동할 수 없도록 대한민국이 미국과 강력한 한미동맹을 통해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그런 최전선의 마지막 보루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힘을 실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정권을 바꾸지 못하면 이 모든 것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도 밤잠 못 주무시면서 나라 걱정하시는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데이너김 채널은 한 달에 100개를 방송해도 단 1원의 소득도 없습니다. 자, 그러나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 종북주사파, 종중사대주의자들과 싸우는 최전단에 여러분 저도 함께 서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밤 방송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멸공! 감사합니다. 내일 밤 방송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